미로, 언제까지 잘 거야? 내가 안 일어나면 계속 잘 거야? 우리 미로는 제가 잠을 자고 있으면 이제 거의 따라 자는 편인데, 그러고 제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계속 꾸준히 같이 따라서 잡니다. 아이고, 비몽사몽하네. 아이고. 아이고. 미로 얼굴 클로즈업. 미로 아직 잠이 덜 깼네. 자, 자, 자. 더 자, 미로. 미로, 미로, 미로. 미로, 미로, 미로. 에잇. 에잇. 으이. 야. <laughs> 바로 앞에서 쓰러지지. 왜 거기 가서 쓰러져? 응? 하여간에, 하여간에. 응. 아야. 미로 뱃살. 뱃살. 미로야 뱃살. 어우, 출렁출렁 하는 거 봐. 뱃살. 왜 화를 안 내지? 어우, 표정 봐, 표정. 다 뜯겠다, 다 뜯겠어. 어휴, 어우.